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별도의 에스엔에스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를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컴퍼니 K는 지난해에도 한번 소개를 해드린 그 창투사인데요. 이 회사는 음, 말 그대로 이제 그 요즘 잘 나가는 그 펀드를 많이 갖고 있는 그런 창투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벤처캐피탈로서 이 가치를 따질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얼마나 많은 펀드를 만들 수 있고 또 그 펀드들에서 투자를 잘해서 그 제때 그 청산을 잘 시키느냐, 이게 그 창투사의 기업 가치의 척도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컴퍼니케이 파트너스는 상장 이후에 누적 운용 펀드 규모가 일조 원을 돌파하면서 이제 규모의 경제에도 이제 대형 펀드로 이제 자라고 있는 그런 모습이기도 하죠. 그래서 이 펀드 결성 수도 스물여섯 개나 되고 투자 포트폴리오도 사백여 개가 넘고 있습니다. 투자 심사역 전문 인력도 열세 명이고, 특히나 이런 컴퍼니케이가 데리고 있는 투자 심사 인력들이 좀 젊으면서도 최근 들어서 이 투자 트렌드를 잘 읽는 그런 젊은 친구들로 그 구성되어 있다는 게 강점인 것이죠. 그래서 이 회사가 컴퍼니케이가 투자한 회사들 보면 뭐 고바이오랩도 그렇고 안트로젠도 그렇고 올릭스도 그렇고 이 바이오 쪽에 그 투자를 잘하고 또 상장도 잘 시킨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다가 이 최근 들어서 시장에서 그 가장 그러니까 관심이 많아지고 있는 이 리디북스라고 이제 국내 전자책 일 위 업체인데, 이 업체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잘 아시다시피 그 소설가 한강이 그 노벨 문학상을 받으면서 한강의 그 책들이 이 서점가의 베스트셀러로 다시 또 이제 대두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미 그 한강의 책을 출판한 출판사는 그건 거의 뭐 이십사 시간 뭐 출판사 그 윤전기를 돌린다고 해도 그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이미 뭐 비상체제로 이제 책을 찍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리디북스는 말 그대로 전자책을 그 우리나라 취급하고 있고 우리나라 일 위 업체입니다. 그래서 리디북스에서 이미 그 한강 소설가의 그 책들을 전자책으로 이미 보유하고 있고 이거를 판매를 하고 있죠. 그런 면에서 리디북스는 기존 출판사보다는 싼 값에 책을 팔긴 하지만 전자책으로 더 많이 읽고 있는 젊은 애들, 그 젊은 친구들의 그 취향에 따라서 이 전자책 매출이 크게 일어날 가능성이 크죠. 그렇게 되면 이 컴퍼니케이가 투자한 리디북스에 대한 그 실적이, 리디북스의 실적이 좋아지면서 상장 가능성, 아이피오 가능성도 있고, 또 장외에서 리디북스를 재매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 지분들을 그 비싼 가격에 매각할 수도 있죠. 그렇게 되면 컴퍼니케이의 수익으로 그게 돌아올 수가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 리디북스의 주요 주주라는 것이 이 컴퍼니케이의 가치를 끌어올리고 있는 그런 요인이 되고 있죠. 그래서 운영 펀드의 그 포트폴리오를 보시게 되면 이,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과연 몇 개의 펀드를 만들었고 또 몇 개의 펀드를 운용하고 있고 또 그 당해년도에 몇 개의 펀드가 청산될 수 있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시장 금리가 그 금리 인상 쪽으로 갔기 때문에 시장 내 금, 그 이 자금 규모가 굉장히 많이 줄었습니다. 이 부분은 창투자들이 신규로 펀드를 만들 때 말 그대로 시중 유동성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 신규로 펀드를 만들기 굉장히 어려웠다는 사실이죠. 하지만 올해부터 이제 한국은행도 기준금리 인하에 나설 수 있다는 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금리 인하로 돌아가면 창투자들은 펀드를 더 많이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 창투자들의 이 펀드에 대한 관리 수수료나 이런 것들이 늘어가고 그래서 수익 실적이 좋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이 금리 인하 시기는 펀, 이 창투자들, 이 벤처 캐피탈들에게는 좋은 그 수익의 기회가 찾아오는 시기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지금 컴퍼니케이 같은 경우도 올해 청산하는 게 지금 하나, 둘, 딱 봐도 한 두 개 정도 보이시죠? 그리고 이러한 펀드들이 제때 그 규모도 결코 작은 게 아닙니다. 뭐 이백억짜리도 있고 이거 같은 경우 사백억짜리 이런 게 이제 그 펀드들이 청산이 되면 여기가 이제 운용해서 그 목표했던 뭐 수수료, 그러니까 수익률이 뭐 십이 퍼센트였다 하면 이거보다 초과하는 분야에 대해서 뭐 성공보수로 아니면 또 이게 그 이 초과 수익에 대한 수수료 뭐 추가적인 이제 보너스 인, 인센티브 격으로 해서 더 수익을 받을 경우가 있죠. 그렇게 돼서 실적이 굉장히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창투사에 투자하기 전에 반드시 운용 펀드 포트폴리오를 체크하셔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요번 상반기 실적을 놓고 보면 지금 이 컴퍼니케이 같은 경우는 투자 조합 수익이 훨씬 더 높습니다. 특히 관리 보수가 전체 매출액의 팔십육 퍼센트 정도를, 수익의 팔십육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죠. 이렇게 된 것은 이 컴퍼니케이가 운용하고 있는 펀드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 년 동안 잘 관리한다는 데서 선취매로 이제 관리 보수를 띄기 때문에 이거는 안정적인 고정 수입이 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포괄 손익계산서를 보게 되면 작년과 비교해서 올해 사-, 소폭 줄어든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소폭 줄어든 매출, 영업이익도, 그러니까 영업수익도 줄어들었고 영업 그 이익도 지금 작년보다는 좀 소폭 줄어들긴 했어도 당기순이익도 소폭 줄어들고 했어도 그래도 이 정도면 선방한 걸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최대주주와 특수관계인들 보시게 되면 이 회사는 컴퍼니 K는 최대주주 지분이 이미 뭐 칠십일 점 삼육 퍼센트까지 올라있기 때문에 말 그대로 이제 전체 뭐 최대주주 특수관계인 이 지분이 칠십 퍼센트가 넘고 있는 종목이죠. 실제 유통 가능한 그 주식수가 한 삼십 퍼센트 미만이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이 소액주주들의 지분율이 이십오 점 칠 퍼센트에 불과하기 때문에 실제로 유통 가능한 주식수는 솔직히 말해서 이십오 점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는 소리죠. 이 말뜻은 호재가 발생하거나 해서 주가가 급등을 할 때 말 그대로 유통 주식수가 적기 때문에 쉽게 품절주를 만들 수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거기다가 주가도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이 품절주를 만들 수 있는 종목이죠. 그리고 이제 지금 이천이십사 년 주요 청산 예정 펀드를 보면 이 다 리디라는 종목을 포유, 이제 포함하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리디라는 게 아까 말씀드린 전자책 국내 일 위 업체고, 여기서 이제 그 한강의 소설인 소년이 온다와 채식주의자 같은 작품을 전자책으로 공급했던 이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요번에 이 서점가에 이 그 한강의 소설책들이 또 하나의 큰 그 밀리언셀러가 될 가능성이 큰데요. 여기에서는 전자책도 또 많이 판매될 가능성이 큰 것이죠. 그렇게 되면 리디의 실적이 좋아지고 그 리디를 포함한 펀드를 나중에 청산할 때 비싼 값에 팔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리디를, 리디 지분을 매각할 때 말입니다. 그래서 이 컴퍼니 K의 실적이 좋아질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컴퍼니 K 같은 경우는 그 이런 한강 소설이 이제 그 이 노벨 문학상을 받으면서 전체적으로 이 리디라는 전자책 일 위 업체에 대한 지분을 갖고 있다는 게 부각이 되면서 컴퍼니 K에도 묻지마 매수가 유입됐죠. 그리고 이렇게 쉽게 상한가를 빵치는 건 앞에 설명드렸듯이 최대 지분이 칠십일 퍼센트에 달하기 때문에 실제 유통 가능한 주식수가 소액주주 지분 포함, 다 포함해도 이십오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 정도가 되면 쉽게 주가를 끌어올릴 수도 있고, 특히나 컴퍼니케이 같은 경우 지난 이 분기 실적 기준으로 봤을 때 적정 주가 한 팔천 원 정도로 평가되고 있었는데, 지금 올해 상반기 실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펀드 청산을 하기로 했던 그 펀드 청산이 쉽지는 않은 것이죠. 그런 부분 때문에 이런 불확실성이 주가를 끌어내리는 한 요인이 되고 있었는데, 그리고 이제 그 기준금리 인하가 한국은행에서 계속 미적거리고 있는 상황이고, 그런 부분에 대한 실망 매물이 좀 나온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제 그 이 컴퍼니 K가 보유하고 있는 리디라는 전자책 국내 일 위 업체의 지분 가치가 올라가면서 이게 하나의 그 실적을 주가에 반영시켜주는 모멘텀으로 작동하는 것이죠. 이렇게 되면 컴퍼니 K는 이 실적을 주가에 반영하면서 또한 이 한강의 소설을 전자책으로 출판했고 또 이것을 유통할 수 있는 그런 기대감, 이런 것들이 이 컴퍼니 K에 대한 이 기업 가치를 끌어올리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관심권에 두고 보실 수 있는 것이죠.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